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야만용사 고행 십육 단과 대균 팔십 단 스피드 파밍 세팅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악몽 선망 세팅이고요. 일단 스킬은 이런 식이고요. 주 딜은 선조의 망치로 하게 되고요. 육백사십 퍼센트만큼 화염 피해를 주게 되고 보유 분노 오 당 일 퍼센트의 극확이 적용됩니다. 광전사의 진노는 변신 스킬인데요. 변신 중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극확, 공속, 회피, 이속이 증가합니다. 분노의 당기기는 작살을 던져서 몬스터를 끌어오고요. 지금 이 황도궁을 착용하고 있어서 광전사의 쿨을 돌리는데 사용하게 됩니다. 전투 후 경로는 백이십 초 동안 십 퍼센트의 공격력, 삼 퍼센트의 극확이 증가하게 되고 일 초마다 이십 미터 내의 적에게 최근 극대화 피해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줍니다. 고통감내는 오 초 동안 모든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고요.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분노를 소모하면 체력을 회복합니다. 맹렬한 돌진은 몬스터에게 적중하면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힘세고 강한 돌진으로 세팅을 했고요. 카나이함의 강대함의 가락지 때문에 사용 후에 팔 초 동안 팔십 퍼센트의 받는 피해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기술은 광란은 적을 처치하거나 처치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면 힘이 일 퍼센트 증가하고요. 최대 이십오 스택까지 쌓이게 되고요. 이 스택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 시작부터 끝까지 아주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자비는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적을 공격할 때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요. 싸움꾼은 십이 미터 내에 적이 세 마리 이상 있으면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요. 불카토스의 은총은 광전사의 진노 삼십 초 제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고대 지옥불 목걸이 지속 스킬을 격노한 광전사를 하나 더 챙겼습니다. 격노한 광전사는 분노가 거의 가득 찼을 때 이십오 퍼센트의 공격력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카나이함은 선조의 망치 공격력을 팔백 퍼센트 추가시켜주고 세 마리 이하의 적을 적중시키면 분노를 주는 심판의 망치를 세팅했고요. 선조의 망치 공속과 공격력을 대폭 증가시켜주는 최초의 인간 손목 방어구를 세팅했고요. 그리고 맹도를 쓰면 강인함을 팔 초 동안 팔십 퍼센트 챙겨주는 강대함의 가락지를 세팅했습니다.
머리는 레오릭의 왕관에 다이아몬드를 박아서 재감을 크게 챙겼고요. 힘 극확 선조의 망치 챙겨주시면 좋고요. 목걸이는 화피에 쌍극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신단에서 정예를 뽑아내는 천벌을 착용했고요. 화피에 힘활 극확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어깨는 목숨을 하나 더 챙겨주는 해고랑의 경갑으로 세팅해주면 되고요. 재감에 광피 챙겨주시면 좋고요. 마수는 재감의 쌍극에 광피 챙겼고요. 몸통은 화피에 힘활 챙겨주시면 좋고요. 벨트는 힘활 모저 소분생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황도궁은 제자감에 공속이나 극확 챙겨주시면 좋고요. 원소의 등은 쌍극의 재감 혹은 쌍극의 광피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바지는 하피에 힘활 챙겨주시면 좋고요. 신발은 힘활 모저 선조의 망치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무기는 태양의 수호자인데요. 피해 공속 정피 챙겼고요. 인검은 피해의 재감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전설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 강한 자의 파멸, 신속의 곡옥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헬퍼는 마우스 우클릭만 백으로 놔주시면 되고요. 본섭에서는 렉이 안 걸리는데 테섭이어서 사 번 맹돌을 사용할 때 조금씩 delay가 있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일 균 십육 단 한번 출발해 볼게요. 들어오셨으면 삼 번이랑 마우스 우클릭 한번 눌러주고요. 사 번으로 부딪혀서 평타 치시면 자원이 회복이 되니까 일 번, 이 번 사용해 주고요. 정예를 찾아다니시면 됩니다. 돌진은 팔 초마다 한 번씩 써주시면 좋고요. 인검 터졌으면 바로 이동해주시고, 때리시기 전에 삼 번이랑 마우스 우클릭을 습관처럼 눌러주시면 죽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강력하죠. 인검 있으니까 뛰어가 주고, 또 삼 번 마우스 우클릭 한 번씩 눌러주고요. 팔 초마다 맹돌 써주고, 이거 인검 터트리고 가야 되겠죠? 인검 확인하고 이동.
삼 번이랑 마우스 클릭 한 번씩 생각나실 때마다 눌러주시고요. 한번 해줘. 팔 초마다 돌진 써주고요. 이렇게 정복자 스탯은 빼고 테스트 했습니다. 대균도 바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대균도 운영 방법은 똑같습니다. 변신해주고요. 맹돌로 이동해서 평타 잡았으면 인검 효과로 바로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정예만 잡아주시면 돼요. 정예만. 팔 초마다 맹돌 돌려가지고 강이나 올려주시고요. 좀 많이 있으면 잡아주고, 네, 이렇게 한번 돌아봤는데요. 이 금박탐욕축제자 세팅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요르단 세팅도 한번 해봤었는데 야만으로 스피드 파밍하는 데는 이 세팅이 가장 효율적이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열심히 세팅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모든 디아블로 유저분들께서 구독해주시는 그날까지 꿀팁 가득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